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팔 절부터 육십팔 절 말씀입니다. 아, 신명기의 이제 저주 이야기의 맨 마지막 부분이죠. 와, 저주 <laughs> 진짜 길었죠. 아, 그리고 목소리가 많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어제 제가 <laughs> 묵상해가지고 목소리 좀 안 좋아가지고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얘기 많이 했는데 뭐 그렇게 걱정할 것까지는 아니었고요. 편도염 했는데 약 먹으니까 바로 낫더라고요. 네, 열도 안 나고 좋았습니다. 저 코로나인 줄 알고 좀 고민했는데 아씨 이거 어떻게 하지? 했는데 음, 다행인지 불행인지 코로나는 아니었다. 뭐 이런 거였습니다. 어쨌든 아 그렇고요. <laughs> 하여튼 걱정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 이 얘기를 꼭 하, 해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 말씀드리고요. 오십팔 절부터 <laughs> 내용 볼게요. 쓸데없는 얘기 많이 해서 죄송해요. <clears throat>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래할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사실 이제 이 마지막 파트 있잖아요. 이 마지막 파트의 핵심적인 이야기는 출애굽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어, 어, 육십 절부터 이제 쭉, 어, 이제 그 이야기가 좀 나올 건데 무슨 얘기냐면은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꺼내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꺼내시기 위해서 이집트에 여러 재앙을 내리셨거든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복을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해서가 아니고 은혜로 복을 주셨죠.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역전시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않고, 보세요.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지 않으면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렸던 모든 복, 복을 걷어가시고 이집트에 내렸던 재앙과 똑같은 재앙을 내리신다라는 게 이 파트의 가장 중요한 모티프입니다. 그래서 육십 절, 육십일 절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네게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들어붙게 하실 것이며 또 이 율법책에 기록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내가 멸망하기까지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실 것이니, 이렇게 됐습니다. 예. 출애굽 당시에는 애굽의 질병을 하나님께서 내리셨죠. 근데 이제는 불순종하면은 이스라엘의 질병이 내릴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어, 이스라엘만 편들기 위해서 애굽 막 때리고 이스라엘은 그냥 잘못해도 감싸주고 이런 분이 아니라는 거죠. 그분은 공평하고 정의로운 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육십이 절, 육십삼 절은 너희가 하늘의 별같이 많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함으로 남는 자가 얼마 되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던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시기를 기뻐하시리니 너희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뽑힐 것이요. 예. 그러니까 육십이 절, 육십삼 절은 이런 거죠. 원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히 아브라함과 야곱과, 어, 또, 어, 족장들에게 그러니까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아질 거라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 그 축복이 이제 거두어 가져지는 거죠.
육십사 절 여호와께서 너를 땅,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으시리니 네가 그곳에서 네 족상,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목석 우상을 섬길 것이라. 예. 원래는 하나님께서 땅을, 약속의 땅을 주신다고 했는데 이제는 약속의 땅 못 받죠? 만민 중에 흩어지실 겁니다. 그리고 원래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나오게 함으로써, 그렇죠? 애굽에서 탈출하게 함으로써 뭘 하기를 원하셨죠? 예배를 드리게 하도록 하셨거든요. 근데 이제 예배를 못 드리고 목석 우상을 섬기게 되는 거죠. 예. 사실 우리가 어제 이걸 봤지만은 예배하지 못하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저주다. 이런 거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는 겁니다. 어, 어제도 사실 제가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어떤 전기 제품이 플러그가 딱 뽑-, 뽑혔어요. 그러면 아무 동작도 하지 못하는 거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으로부터 격리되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어, 이 오십팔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않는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플러그 뽑았다 이거예요. 코드 다 뽑은 거예요. 그러면 더 이상 종-, 동작할 수 없고 서서히 말라가는 거죠. 여러분 보십시오. 어떤 음식을 그냥 상온에다 두잖아요. 그러면은 계속 썩죠. 예. 냉동실에 두면은 신선함이 어느 정도 유지될 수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똑같은 비유라고 볼 수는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면은 그냥 그 자체로 저주인 겁니다. 썩게 되는 거예요. 그 여러 민족 중에서 네가 평안함을 얻지 못하며 네 발바닥에 쉴 곳도 얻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네 마음을 떨게 하고 눈을 쇠하게 하고 정신을 산란하게 하시리니 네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며 어, 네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 그러니까 원래는 열방들이 이스라엘을 두려워했거든요. 예, 가나안 땅의 백성들이 이스라엘이 쳐들어오는 걸 보면서 간담이 녹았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근데 이제는 어떻게 돼요? 네 마음이 떨고 평안함을 얻지 못한다. 예, 쉬지 못하고 산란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육십칠 절 네 마음의 두려움과 눈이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고 저녁에는 이르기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그냥 차라리 빨리 죽어버렸으면 좋겠다. 삶의 의미를 모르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러면서 육십팔 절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너를 배에 싣고 전에 내게 말씀하여 이르기를 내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던 그 길로 너를 애굽으로 끌어, 끌어가실 것이라. 이것은 나중에 이제 이건 메타포입니다. 나중에 실제로 애굽으로 끌려가는 게 아니고 바벨론으로 끌려가죠. 예. 근데 아, 애굽과 똑같은 어떤 압제당하는 종으로 끌려간다는 거예요. 근데 더 심해집니다. 어떻게 더 심해져요? 너희가 너희 몸을 어, 적군에게 남겨 종으로 팔려고 하나 너희를 살 자가 없으리라. 그러니까 그만큼 철저하게 버림받게 된다. 아, 완전히 쓸모없는 존재처럼 여김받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게 아, 축복과 저주에 대해서 어, 말하는 마지막 파트인데요. 참 슬프기도 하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택하셔서 이집트에서 끌어내신 이 백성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연결되는 플러그를 끊어버림으로 말미암아서 어떻게 이집트에서 탈출할 때 받았던 복을 다 상실하고 이집트와 똑같이 취급받으면서 그들이 받았던 저주를 받게 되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적용해 볼까요? 첫 번째입니다. 예배하지 못하는 저주. 다시 한번 어, 좀 생각해 볼게요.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이거 프레드릭 비크너라는 그 장로교 목사님이 든 비유인데요. <clears throat> 아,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유난히 이 시대를 반영한 듯한 말하기도 끔찍한 사연입니다. 열두세 살 먹은 소년이 극한 분노와 우울증에 시달리다가 어디서 총을 구해 자기 아버지를 쏘았습니다. 아버지는 즉사하지는 않았지만 결국 얼마 못 가서 죽고 말았습니다. 경찰이 그 소년에게 왜 그런 짓을 했냐고 묻자 그는 더 이상 자기 아버지를 견딜 수가 없어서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아버지는 그에게 너무나 많은 걸 요구했고 항상 그의 뒤를 밟았기 때문에 아버지가 미웠다고 했습니다. 사실 이건 하나님과 인간의 메타포이죠. 이 아, 프레드릭 비크너가 이런 이 장, 목사님으로서 이런 비유를 든 겁니다. 예. 모든 인간은 하나님이 나한테 요구하는 게 많고 그분이 너무 귀찮아. 그래서 그분을 마음으로 죽여버렸죠. 예. 하나님 없는 것처럼 생각하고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죽이는 겁니다. 예. 일종의 무신론이고요. 어, 그리고 스펄전 목사님이 아, 어제 우리가 봤죠? 봤던 것처럼 우리가 아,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거랑 똑같은 행동이라고 볼 수 있죠. 네. 근데 어떻게 돼요? 소년이 소년원에 갇힌 후 어느 날 교도관이 늦은 밤에 복도를 지나가는데 그 소년의 방에서 무슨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는 걸음을 멈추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소년이 어둠 속에서 아버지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라고 흐느끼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어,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어, 하나님과 함께하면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명령하는 게 너무 많아서 하나님을 죽여버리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모든 좋은 것을 받게 될 수가 없습니다. 예. 여기 이 소년이 비참하잖아요. 예. 자기 아버지를 죽였어요. 근데 아버지의 부재 때문에 결국은 괴로워하는 것은 자기 자신입니다. 마찬가지예요. 물론 하나님은 죽지 않으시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부인해버린다면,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리를 없애버리고 하나님을 죽여버린다면요, 우리는요 결국은 어, 하나님 없는 고통에 시달리게 될 겁니다. 플러그가 뽑히고 그리고 어, 모든 좋은 도움을 다 잃어버린 존재가 되어서 어, 상실을 느낄 겁니다. 이걸 어, 깊이 생각해 보세요. 예배하지 못하는 저주는 바로 이런 저주 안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저주를 지신 분을 다시 한번 보는 거죠. 레이먼드 브라운의 말입니다. 어, 신명기 주석에 보면요, 보편적인 죄로 인한 고난은 구약뿐만 아니라 신약에도 폭로되어 있고 성경의 가르침에서 그리스도 없는 사람들은 이 구절에 묘사되어 있는 사람과 같습니다. 예. 그들은 눈멀고 버려졌으며 거지이고 악하고 비극적인 죄의 희생자이며 모든 것을 빼앗긴 죄수요 무력한 난민이다. 하지만 온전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와 같은 인성을 입으사 무력한 범죄자들의 어두운 세계로 들어오셨다. 그분이 모든 심판을 값없이 치렀으며 그분의 유일무이하고 희생적인 죽음을 통해 멸망받을 삶이 영원히 변화될 수 있다. 하나님의 은혜로 최악의 것들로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 들어보십시오.
이 모든 저주들을 보면서요. 아, 우리가 아, 나는 저주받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우리가 신명기 이십팔 장에서 읽었던 모든 아, 말씀들 있잖아요. 그 말씀들의 명령들을 결국 잘 지키면 복받고 못 지키면 저주받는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아, 신구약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요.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나타난 모든 율법들을 완벽하게 다 지켰는데도 불구하고 저주를 받은 한 인간이 있습니다. 예. 어, 정확히는 한 사람이신 동시에 아, 하나님이시죠. 예수님이에요. 예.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약속을 다 지켰, 모든 율법을 다 지켰는데도 불구하고 거절을 받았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복을 받지 못했어요. 어, 하나도 약속을 어기지 않았는데, 하나님도 말씀을 어기지 않았는데도 여기 나와 있는 저주란 저주를 몽땅 받았습니다. 예. 그분이 우리 구주세요. 왜 그런 일을 하셨습니까? 그분이 말씀을 철저하게 지켰는데도 불구하고 왜 버림받았나요? 예. 우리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요. 우리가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과 인정을 받기 위해서요. 우리 마음 가운데 신을 죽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도 끌어안아 주셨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해요. 예. 마음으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게 해주십시오. 이 율법들을 사랑하고 기뻐하기 때문에 생명을 선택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같은 제목으로 기도하고 있죠. 어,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대신 저주를 받으시고 그분의 의로움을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어, 우리가 마음으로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킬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음, 우리를 대신하셔서 어, 우리가 마땅히 지켜야 되는 모든 율법을 다 지키시고 우리가 어, 어겼기 때문에 받아야 되는 저주를 대신 받으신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어, 플러그가 되신 예수님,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해 주신 예수님, 당신을 찬양합니다. 당신의 뜻대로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오늘 기쁜 하루 보내세요.